그때 나발이 뭐라고 얘기하죠? 십 절 보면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있다. 즉 다시 말하면 요즘에 종들이 어? 도망가는 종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여러분, 나발이 다윗을 몰라서 이렇게 말한 거 아닙니다. 요즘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있다. 주인은 누구예요? 사울이고 도망간 사람 누구야? 도망간 종은 다윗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저들에게 주겠느냐. 완전히 다윗을 그냥 깔아뭉개버렸죠. 이렇듯 나발이 완전히 깡그리 무시해버립니다. 자, 여러분, 나발 역시도 다윗에게 친절을 베풀었다가 사울 왕에게 발각되면 멸문지화를 당할 것을 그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정황상 나발은 다윗을 돕기보다 누굴 택한 거예요? 사울 왕의 편에 설 것을 택한 겁니다. 자, 그럼 다윗이 도망하는 그 망명 생활이 길어지면서 다윗의 편에 선 사람도 늘어나지만 사울 왕을 지지하는 사람도 늘어난다는 거예요. 다윗의 편에 드는 사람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층민들, 도저히 못 살겠다 하고서 도망 나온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여들었죠. 그럼 사울에게는 누가 모여들었겠어요? 기득권자들, 지도층들. 그냥 사울 왕이 밑에서 그냥 우리 권세를 누리면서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로 몰려드는 거예요. 이 사무엘이 죽은 후에 종교적인 지도자의 부재로 인해서 사람들은 사울을 더 지지하는 그런 쪽으로 많이 기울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누구 편에 설 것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합니다. 선택은 모험이다. 여러분, 선택은 모험입니다. 우리가 많은 선택을 하죠. 그러나 그 선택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나에게 있다. 나발의 선택은 도망자인 다윗이 아니라 누구? 현 실세인 사울 왕을 선택한 것입니다. 현재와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요. 오직 지금에만, 지금에만 존재하는 사람. 뒤에서 이제 언급하겠지만 반면에 이 부인 아비가일은요, 미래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있고요. 현재 정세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요. 앞으로 정세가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윗이 앞으로 왕이 될 것이다, 실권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도 아비가일은 다 꿰뚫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결국 다윗이 아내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합니다. 선택은 기회다.
아멘. 여러분, 선택은 기회인데 그 기회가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예요? 모험이에요. 여러분, 선택은 기회고 성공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실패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선택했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공도 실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선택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 갈멜산 사건 잘 알잖아요. 갈멜산에서 바알 신상과 아세라 신상, 아세라 제사장들 팔백오십 명하고 엘리야하고 대결을 벌일 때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빨리 선택을 하라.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그때 선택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 잘못해서 만약에 엘리야를 택해서 하나님을 택했다가 바알이 이겨버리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선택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수님께서도 하루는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들도 다 가려느냐? 예수님께서 선택하셔서 부르셔서 예수님의 제자가 됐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다가 다시 다 되돌아갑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심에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아멘.
우리가 현실적으로 눈으로 봤을 때 아, 이것은 아닌 것 같아 라고 하지 마시고 이것을 하나님의 우리가 성경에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봤을 때 이것이 맞는가 안 맞는가.
아멘.
우리는 뭐만 선택하면 돼요? 우리는 하나님 편에만 서면 됩니다.
아멘.
설령 그것이 죽음의 길로 가는 길을 할지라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같이 풀무불에 빠져 죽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다니엘처럼 사자굴 속에 들어간 한이 있다 할지라도 누굴 선택해야 돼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겁니다.
아멘.
설령 하나님께서 거기서 건져주지 않아서 그냥 거기서 우리 인생이 끝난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이 끝나는 것이라면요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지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선택은 그 어떤 선택이 되어도 하나님을 선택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다윗이 소년들이